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다녀온 작은 얼굴 윤곽 관리를 소개해 드릴게요. 저는 원래 얼굴이 작은 편이긴 한데 요즘 들어 탄력이 좀 떨어지고 볼꺼짐이나 광대가 도드라져 보인 게 고민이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작아 보이는 얼굴 라인과 탄력 개선을 동시에 도와준다는 서면 S라인의 작은 얼굴 윤곽 관리를 받아보기로 했어요. 그럼 저랑 같이 관리받으러 가보실까요? 관리에 들어가기 전 목이랑 어깨 스트레칭을 먼저 해주셨어요. 알고 보니까 승모근이랑 목, 턱 라인이 서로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서 따로따로가 아니라 같이 관리해주는 게 중요하대요. 이번에 받아본 관리 중에 정말 신기했던 게 바로 두상 관리였어요. 사실 전에 얼굴 축소 관리라고 하면 얼굴만 집중적으로 케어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두상까지 함께 관리해줘야 진짜 작고 예쁜 얼굴 라인이 완성된다는 걸 이번에 알게 됐어요. 작은 얼굴의 비밀, 서면 S라인에서 직접 경험해보세요. 데콜테까지 같이 관리해주셔서 목선이 정리되니까 얼굴 라인이 더 또렷해졌어요. 확실히 연결된 부위를 함께 케어하니까 시너지 효과가 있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얼굴 관리로 작은 얼굴 라인이 완성되었어요. 특히 저처럼 광대가 고민이신 분들 이 동작을 해주시면 슬림한 광대 라인이 완성된답니다. 이건 아픈 게 아니라 예뻐지는 느낌. 마무리는 촉촉한 팩으로 편안하게 마무리해요. 여러분도 작고 예쁜 얼굴 라인 서면 S라인에서 직접 경험해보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케어 브이로그에서 또 만나요. 안녕!